정중앙에 예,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먼저 좌측부터 시선을 좀 음. 아, 손도 좀 흔들어 주시고요. 네. 자, 중앙 그리고 좌측으로. 네. 시선 조금만 한 번만 또 밑으로 내려주십시오. 밑에 계신 카메라 아, 기자님 네, 좀 올려주시고요. 화이팅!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영은이 역할을 맡은 조보아입니다. 영화 촬영은 처음이었는데 드라마랑 많이 다른 점이 있더라고요. 어, 편집 기간이라는 것도 있고, 그리고 어, 한 씬을 가지고 정말 많이 촬영을 할 수 있으니까 다양한 감정을, 같은 씬인데도 다양한 감정을 내볼 수도 있고, 예, 그런 편집 기술이 정말 드라마랑 많이 다르더라고요. 어, 사실 약간 격정적인 부분도 많기 때문에 처음 시나리오를 봤을 때는 어, 부담이 되기도 했었는데 점점 촬영을 하면서 어, 부담보다는 몰입을 해서 그런지 설레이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재미있게 행복하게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